아주 피지컬이 좋은 선수들 구십칠 킬로그램.
C매트 의무. C매트 의무.
자, 먼저 고비를 잡고 있는 김푸른 선수 옆굴리기 시도하고 있습니다. 옆굴리기 반대로 성공했죠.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돌리다가 안되니까 바로 연결해서 오른쪽으로 옆굴리기를 성공해서 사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인천의 김푸른 선수. 그렇습니다. 저렇게 대학생답게 시작하자마자 바로 점수를 획득하고 그리고 그라운드까지 연결시키지 않습니까? 또다시 밀어붙이고 있는 김푸른 팔끌기, 상대를 중심을 무너뜨리면서 또다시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김푸른 선수. 그렇습니다. 옆굴리기 잡았죠? 그렇습니다. 옆굴리기 돌아갑니다. 돌아갑니다. 이 점을 획득했죠? 자, 다리를 잡고 반격을 하고 있는 최하윤 선수. 자, 하체 감아돌리기로 또다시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김푸른 선수. 팔 대 영이 되겠습니다. 한 바퀴만 더 돌리면 끝나죠. 아하, 놓치고 마네요. 그렇습니다. 최하윤과 김푸른, 김푸른과 최하윤 선수 팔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김푸른 선수. 챌린지가 들어왔습니다. 아마 백진국 교수는 십 대 영이다. 그런데 왜 팔 대 영으로 했느냐, 이렇게 해서 챌린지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 박명석 감독관 비디오 분석이 끝났죠.
B매트 분석 중에서 점수에 대한 신청하겠습니다. B매트 분석 중에서 점수에 대한 신청하겠습니다.
자, 십 대 영 테크니컬 폴성으로 김푸른 선수가 구십칠 킬로그램 대학부 자유형 금메달을 차지하는 모습입니다. 챌린지가 성공했죠. 백진국 교수께서 우리가 십 대 영인데 왜 팔 대 영으로 했느냐, 이렇게 해서 챌린지를 던져서.